안녕하세요. 재민입니다. 가곡 이야기. 한국 최초의 사립음악학교 조양구락부. 우리나라 최초의 사립음악학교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언제 생겼을까요? 전통사회에서 음악 교육은 늘 국공립 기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서울의 중앙정부는 장악원, 각 지방정부는 교방을 운영하여 기녀와 악공을 양성했습니다. 오늘날의 정부기구에 비유하자면 장악원은 서울대학교 국악과와 국립국악원, 국립무용단을 통합한 기관이며, 교방은 지방 국립대 국악과와 시립 또는 도립 국악관현악단과 무용단을 통합한 조직에 해당합니다. 이런 사정은 고려시대에도 동일하였습니다. 조선의 마지막까지 우리나라에는 사립음악학교는 없었습니다. 최초의 사립음악교육기관은 1909년 9월 15일 발족한 조양구락부입니다. 조양구락부는 이름만 보면 학교라기보다는 동호회처럼 보입니다. 이 단체는 처음에 동서양의 음악 교육뿐 아니라 음악 연구와 악보 편찬을 추진하기 위해 조직되었기 때문에 학교를 의미하는 명칭을 쓰지 않았습니다. 2년 후 조양구락부는 음악 교육에 중점을 두면서 1911년 6월 조선정악전습소로 이름을 바꿉니다. 오늘은 최초의 사립음악학교가 어떻게 탄생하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조양구락부의 존재는 1974년 장사훈 교수의 논문을 통하여 널리 알려졌습니다. 장 교수는 논문의 서두에서 사립음악학교가 등장하지 않을 수 없었던 사회적 분위기를 설명합니다. 조선 말기 국공립음악학교가 폐지되거나 쇠퇴되었습니다. 지방의 교방은 점점 축소되다가 일제의 조선 병합과 함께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1910년까지 지방의 공립음악학교는 모두 폐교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중앙의 음악학교는 다른 운명을 맞이합니다. 1897년 고종이 대한제국을 선포할 때 장악원은 교방사로 이름을 바꾸고 규모를 확대합니다. 교방사에 소속된 기녀와 악공은 772명입니다. 1907년 순종이 즉위할 때 교방사는 장악과로 이름이 바뀌고 그 인원은 305명으로 줄어듭니다. 1910년 일제가 조선을 병합할 때도 장학과는 폐지되지 않았습니다. 일제가 조선 왕실을 살려두었기 때문입니다. 일제는 조선의 왕에게 이왕이라는 작위를 내리고 조선 왕실을 일본 황실 가문에 편입하였습니다. 조선 왕실은 사라지지 않았으므로 중앙정부의 음악학교는 폐지되지 않고 이왕가의 음악학교로 존속했습니다. 규모는 매우 축소되었습니다. 1911년 장학관은 아악대로 이름을 바꾸고 인원을 계속 줄입니다. 1915년 아악대가 이왕직 아악부로 이름을 바꾸는데 1917년에 이왕직 아악부에는 겨우 57명의 악원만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국공립 음악학교가 폐지되거나 기능이 쇠약해지는 상황에서 조양구락부가 탄생합니다. 1909년 9월 15일 유지 10명이 사립음악학교를 창립한 것입니다. 창립 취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근래에 공명과 이욕이 성행하고 풍속이 쇠퇴하여 문란해 가고 있다. 세상 사람들은 가악과 청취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여 수천 년의 유산이 거의 사라질 지경이다. 이를 오래도록 개탄하던 유지들이 단체를 만들어 명칭을 조양구락부라 한다. 이 단체는 옛날부터 내려오는 가요, 음률, 악기를 모으고 옛것을 연구하고 새것을 탐구하여 진정한 멋과 청취를 계승하고 그것을 가르치고 익힌다. 조양구락부의 발기인은 10명입니다. 김경남, 이병문, 하순일, 백용진, 한규우, 한용구, 조남승, 한석진, 고우경, 김연주. 이 중 김경남과 이병문은 조선 말년에 거문고로 이름을 떨치고 있었습니다. 당시 거문고 3절은 한재운, 김경남, 이병문입니다. 하순일은 전 고성 군수인데 하규일의 종형입니다. 하순일은 가곡 남녀창의 권위자입니다. 백용진은 양금, 한기우는 가야금, 한용구는 생황과 거문고 전문가입니다. 조양구락부는 1909년 9월에 발족했지만 그 한 해 전 1908년 11월부터 설립에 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백용진은 부유하고 양금의 조예가 깊었습니다. 백용진을 중심으로 몇몇 국악 애호가들은 다동 소재 백용진의 집에서 모임을 갖고 기족회 회원들을 끌어들이기로 결정했습니다.
귀족회는 일제의 귀족을 말합니다. 조선은 귀족이 없습니다. 조선의 신분은 양인과 천민밖에 없습니다. 양인 중에서 과거 시험에 급제하거나 추천으로 관직을 얻으면 양반이 됩니다. 양반의 아들이라고 저절로 양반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영의정의 아들이라도 과거 시험에 합격을 하거나 추천으로 관직을 받아야 양반이 되는 것입니다. 일제는 조선 병합 무렵에 조선의 고위관리에게 작위를 수여했습니다. 조선인이 수작한 작위는 후작, 백작, 자작, 남작이었습니다. 작위는 아들에게 상속됩니다. 작위를 계승하는 것을 습작이라고 합니다. 양반은 습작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양반 제도와 귀족 제도는 매우 다릅니다. 1910년 일제의 조선 병합 당시 일제로부터 작위를 받은 사람은 76명입니다. 이 중 8명은 수작을 거부하거나 작위를 반납했습니다. 1911년 귀족회가 설립되어 박영효가 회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귀족회는 1911년에 정식 발족되기 전에도 조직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으니까 1908년 백용진과 유지들이 조양구락부 설립을 논의할 때 귀족회와 접촉하려고 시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조양구락부 발기인들이 귀족회를 끌어들이려는 이유는 귀족회를 활용하여 후원금을 확보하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1909년 1월부터 조양구락부의 발기인들은 박영효를 통하여 이완가와 후원금 교섭을 벌여 1911년 6월 18일 이완가로부터 일시금 2,400원을 하사받고 그 후 매달 200원씩 보조받게 되었습니다. 2,400원이나 200원이 얼마나 큰 돈일까요? 1908년 쌀 한 되 가격이 5전 정도입니다. 100전이 1원이므로 200원은 2만 전입니다. 200원은 쌀 4,000되 가격입니다. 요즘 쌀 한 되의 가격을 3,000원 정도로 본다면 200원은 현대 가치로 환산하면 1,200만 원 정도입니다. 돼지 가격으로 계산해보면 옛날 200원은 지금 가치로는 1,500만 원 정도입니다. 소 가격으로 계산해보면 옛날 200원은 지금 가치로는 3천만 원이 넘습니다. 옛날 200원은 지금 돈으로 2천만 원이라고 환산한다면 이완가가 조양구락부에게 후원한 일시금 2,400원은 4억 8천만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조양구락부의 교사 월급은 20원입니다. 그것은 현대 가치로는 200만 원 정도입니다. 조양구락부의 발기인은 조양구락부의 사업 종목을 다음과 같이 결정합니다. 본소는 명치 42년 9월 15일에 발교회를 본소 사무원 백용진가에서 개하고 명칭은 조양구락부라 하고 국악을 전습하며 신악을 조직하니 국가 남창과 여창의 우조, 계면조, 가사 등이요. 국악은 현금, 가야금, 양금, 생황, 단소와 기타 각종 음악을 포함하며 신악은 풍금과 사연금으로 주장하여 병악리의 서면으로 겸하여 교수하며 음악보를 편집하기로 하다. 조양구락부의 사업 종목은 4개입니다. 첫째, 국가의 전습. 국가는 남창과 여창의 우조와 계면조 및 가사입니다. 둘째, 국악의 전습. 국악은 현금, 가야금, 양금, 생황, 단소와 그 밖의 각종 음악을 포함합니다. 현금은 거문고입니다. 셋째, 신악의 조직. 신악은 풍금, 사연금을 주로 하되 악리도 서면으로 가르칩니다. 풍금은 오르간이고 사연금은 주리 대신 바이올린입니다. 넷째, 음악보 편집. 음악보 편집은 악학계범의 복간, 구악보 발간, 영산회상을 서양악보로 채보하여 발간하는 작업을 포함합니다. 1909년 12월 29일 조양구락부는 교사와 직원을 처음 임명합니다. 남여창 교사는 하순일과 이영환입니다. 이들은 국가, 즉 남창가곡과 여창가곡, 그리고 가사를 가르칩니다. 국악을 가르치는 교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현금 교사 김경남, 조이순, 가야금 교사 명완벽, 함화진, 한규우, 양금 교사 김상순, 단소교사 이춘우, 조동석. 조양구락부가 발족한 지 한 달 후 1910년 1월 20일에 교사 명단이 대한민보에 발표됩니다. 교사진이 충원되어 늘어난 것처럼 보입니다. 도동의 제한 조양구락부에서 각과 교사를 선정한 시명이 좌와 여하다더라. 각과 감독 함재운, 가요부 교사장 하순일, 가교사 신경선, 장덕근, 이영환, 무교사 이병문, 함화진, 음악부 교사장 김경남, 현금교사 이병문, 조이순, 휘금교사 고익상, 가야금교사 김종석, 이병문, 양금교사 백용진, 김현주, 풍금교사 김인식. 교사진은 크게 가요부와 음악부로 나뉩니다. 가요부 교사진은 교사장과 평교사, 음악부 교사진도 교사장과 평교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사장은 부장교사에 해당할 것입니다. 가요부 부장교사와 음악부 부장교사 위에 두 과를 감독하는 각과 감독이 있습니다. 각과 감독은 교감 정도의 자리일 것입니다. 조양구락부의 교감은 함재훈입니다. 가요부 교사 부장은 하순일이며 가요 교사는 신경선, 장덕근, 이용환입니다. 가요는 가곡과 가사입니다. 이것을 가르치는 교사가 한 달 전에는 하순일과 이영환 두 사람이었는데 두 명이 추가되어 모두 4명으로 늘어났습니다. 학교가 설립된 후 가곡과 가사를 배우려는 학생들이 늘어나서 교사 2명을 더 초빙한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요부에 춤을 가르치는 교사들이 보입니다. 이들 중 이병문은 현금 교사를 겸임하고 있습니다. 당시 춤을 추는 사람은 기생입니다. 춤 교사가 있었다는 것을 보면 조양구락부에 기생이 춤을 배우러 왔다는 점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음악부 부장교사는 김경남입니다. 휘금은 어떤 악기인지 알지 못합니다. 풍금교사 김인식이 임명되었습니다. 김인식은 보성학교의 현직 음악교사입니다. 풍금교사가 조양구락부에 있다는 것을 보면 조양구락부가 전통악뿐 아니라 서양악도 가르치는 기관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911년 6월 조양구락부는 명칭을 조선정악전습소라고 바꿉니다. 조양구락부와 조선정악전습소는 이름만 다를 뿐 동일한 기관입니다. 조선정악전습소 시대는 다음 시간에 다룰 것입니다. 오늘은 조양구락부에 대해 토론하였습니다. 재민이의 국악세계입니다. 감사합니다.